어저께 이분 뵀는데 제가 오늘 사진 좀 찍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그렇게 인사동을 많이 다녀도 이런 데까지 들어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어떤 계기가 돼야지. <laughs>
모르죠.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구석진 곳까지는 잘 모르죠.
예, 모르죠. 예. 예. 완전히 막다른 끝집이에요.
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거 그냥 인사동의 산사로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laughs> 인사동의 산사.
오, 여기 이런 데가 있네요. 저는
예, 인사동의 산사. 예.
좋은 데 데려다 주셨네요, 저를.
예, 그죠. 예.
정선생.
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온다고 그랬죠? <laughs> 야. 예, 온다고 했습니다, 제가. <laughs> 여기도 좀 구경하시고. 예. 음, 선생님.
잘 봤습니다. 네, 잘 보고 갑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제 뵙고 어제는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 제가. <laughs> 뭐,
예, 아, 근데 오늘 이렇게 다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이 토요일이고 봄바람이 아주 오전에는 아주 매섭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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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막상 나와 보니까 인사동에 사람들이 바글바글해. <laughs> 인사동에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요.
조금 풀렸죠?
아니, 아니, 아직 안 풀렸어요.
안 풀렸어요?
예.
예, 예.
선생님 이쪽으로 잠깐, 음, 선생님은 강릉에서, 강릉에 계시죠?
예, 강릉에 있, 예, 강릉에서 작업하고 있어요.
강릉. 그 강릉에 연밭이 있잖아요. 유명한.
예, 예, 예.
거기가 어디죠?
경포 습지.
경포습지.
예, 예.
그리고 선교장.
아니, 선교장. 아흔, 아흔아홉 관 고택입니다.
예, 선교장.
장 안에 환례정 앞에 연못입니다.
예. 아, 거기도 있는데,
예. 거기는 제가 처음 이제 그, 이 연, 시들은 연잎과 만난 곳이고요.
어, 선교장에서
예, 거기서 만났고, 이제 경포 습지에 연밭이 생기면서, 예, 연밭이 생기면서 이제 거기 주로 이제 연밭이 엄청 크니까 그쪽으로, 예, 예, 계속 퍼지니까, 예, 예, 장관입니다.
경, 경포습지. 연은 한번 심어놓으면 뭐, 그거 대책 없이 막 퍼지는데, 그죠? 어, 장관이겠네요.
꽃이 피면 아주 뭐, 어, 이 데크로 산책로도 만들어 놓고 이래서
예. 음, 아, 가장 아름다운 시기가 언제입니까?
가장 아름다운 시기는 아마 연꽃이 필 때죠. 그때 한, 한여름.
저는 몇 월 달인지 여쭤봤는데, 팔월.
근데 팔월까지는 안 가고 한 칠월, 유월 요렇게 되니까 피더라고.
음, 아, 그래요?
예.
예, 그렇구나. 그러면 선생님은 필 때도 피지만, 질 때도 또 가서 또 스케치 하실 테고, 뭐, 필 때, <laughs> 진 뒤에.
저는 필 때는 안 갑니다. <laughs> 진 뒤에 갑니다. 예, 예.
그 여기 작품은 전부 진 뒤에 가서 찍은, 어, 이건 지고 있는 거고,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야. 음. 아, 지금 선생님께서 작업하신 분야는 이게 유화입니까? 아니면은 유화예요?
예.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oil, oil and on canvas입니다.
예, 예, 예.
예. 캔버스의 유채.
어, 캔버스의 유채?
예, 유화.
유화.
유화 채색.
어, 유화 채색. 유화, 유화 채색이 어렵지 않나요? 작업이 시간도 좀 걸리고.
뭐? 그렇지 않아요. 이게 뭐 일, 이 년 한 게 아니고 한 거의 한 이십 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 기름이란 자체가 물과 기름은 다르지 않다는 거를 단지 기름이라는 것뿐이지 그 미디엄으로서는 뭐 별로 이렇게 뭐라 그러나 불편하다거나 뭐 그런 건 없어요.
예.
예.
야, 사람이 우리가 이질감을 표현할 때 물과 기름 같다고 그러는데 선생님한테는 야, 그런 철학이 나오시네.
예, 저는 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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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물과 기름은 다르지 않다.
다르지 않다. 그 이 물감의 이 미디엄으로.
야,
예.
예.
유화는 단지 기름을 가지고 그린다는 거고 수채화는 물로 한다는 거. 그 차이지.
어, 야, 아, 예.
예.
대단한 말씀을 또 듣네. 선생님 잠깐만요.
예.
선생님 잠깐만요. 자- 작품 가까이 계셔야 되는데.
예.
그렇다고 작품하고 뽀뽀를 하시면 됩니까? <laughs> 그냥 선생님은 선생님이 그려놓고도 그냥 마냥 행복하시지?
그렇죠. 예. 예. 행복하죠. 예.
예, 오늘 봤을 때 틀리고 어제 봤을 때 틀리고 그런가요? 볼 때마다 작품이 다른가요? 선생님 작품.
저는 그렇게는 안 봐요. 그 제가 이렇게 마지막 붓을 딱 놨을 때 그 모습이 그냥 다음에 이렇게 다음날 와서 아, 여기다 더 손대야지 그런 마음은 없어요.
아, 음,
예, 저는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
아, 자식도 그렇게 키웠습니까?
예. <laughs> 자식은 좀 냉정하게 키웠습니다.
냉정하게. <laughs> 그래, 아니, 그런 성격이 나오는.
예, 그것도 예, 저, 그건 맞아요. 좀 냉정하게 키웠어요. 예, 예,
그런데 선생님, 어떻게 선생님 작품에 사인이 없나요?
예.
사인이 없네?
사인은 제가 뒤에다가 다른 종이에다 해가지고 이렇게 규격이랑 해가지고 사인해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뒤에다가.
야, 또 성격 나오시네, 또.
예. 그러면서 옆에다가, 옆에다가 할까도 생각했는데 이 앞에다 하다 보니 이 그림에 뭔가 걸림돌이 되는 것 같아서 안 합니다.
그 이유가 있을 건데. 야, 대단하시다, 대단하셔. 선생님이 그린 건데, 보통 보면 자기가 그려놓고 그냥 사인을 엉망으로 해가지고 작품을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옛날엔 저도 했어요. 근데 이제는 안 합니다. 예.
아, 그래도 작품에 사인이 없으면 일반 사람들은 약간 그, 뭐라 그러죠? 작품의 가치나 이런 거를 조금, 그 뭐라 그래야 돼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지도 않을까요?
글쎄, 뭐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지금 처음이거든요.
그 작품 마무리를 내가 이제 작품을 마감을 한다. 이 표시로 사인을 하는 건데,
그리고 저는 또 제가 하나 말씀드리는 게 이 작품이 끝나면요. 뒤에 이 나무 그 파, 나무 그 화일 있죠.
예, 예, 틀.
틀에다가 제가 연필로 그 마지막 마친 날짜를 저만 아는 곳에다 썼습니다.
음, 죄송한데 살짝 이거 떼보면 안 될까? 이야, 야, 이 아주 특별한, 아, 뭘 또 큰 걸 떼세요?
아니, 왜 그러냐면은, 예.
어, 떼기 좋게. 예. 야, 또 특별한 선생님을 뵙네.
여기 보면은 제가 썼을 것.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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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썼는데요?
예, 그겁니다. 그렇게 씁니다.
그러고 사인은,
요거는 이제 마지막 작품이기 때문에, 예, 아직 그게 없고,
어, 아직, 예. 야, 선생님 같으신 분은,
예, 이렇게, 예.
음,
좀, 예.
이게 위조가 될 수 있잖아요.
아, 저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제가 그 정도까지 뭐 위조할 막,
아니, 차라리 여기, 여기, 여기 예를 들어서 뭐 다시 하시면 되니까 제가 해드려요.
예, 예,
아니, 잠깐만요. 뒤에. 여- 여기다가, 여기다가 쓴다는 건 이해가 가는데요.
예,
여기다가 해놓고 이거, 이거 떨어지잖아요.
예, 예,
그죠? 영원한 게 아니잖아요. 이건, 이거는 이거대로 필요하고, 이건 이거대로 필요하죠.
예.
증명서 같은 거.
근데 요, 일, 요런 건 또 사인이 들어갔어요.
아, 또 전혀 안 하시는 분은 아니구나.
예, 들어갔어요.
<laughs> 어. 어, 예, 선생님 그러시고, 일단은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작품에 그렇게, 어, 얼마나 작품이 본인도 귀하시면, 작품 만들어 놓고, 저기, 예, 그려놓고서 귀하시면, 선생님, 음, 그 귀한 이름 두자 쓰는 것도 망설일 정도로 <laughs> 저는 그렇게 이해해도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죠? 예. 예. 이거는, 이것도 설치 미술이나 뭐 작품으로 보시고 지금 전시를 하시는 건가요?
이거 설치 작품이죠.
설치 작품이죠?
예, 이게 지금 제가 처음이 아닙니다. 이게 아마 한, 음, 그렇죠.
아, 전시할 때마다?
오 년 전부터 개인전을 하면 꼭 이 작품이 들어갑니다.
아,
지금 이거는 육십 호인데 원래는 이 작품은 백 호에다가 위에 이제 이미지가 연 저 이미지가 컬러풀하게 하나 떠 있고 그 다음에 밑에다가 이걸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 이 작품의 특징은 뭐 이거 가지고 했다는 게 특징이 아니고 이 작품은 이렇게 전시장을 갈 때마다 똑같은 작품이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은 이걸 전시가 끝나면 빼가지고 다시 가져다가 작업실에 갖다 놨다가 전시장에 올 때는 캔버스만 들고 와서 여기 전시장에다가 캔버스 걸어놓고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 뽑아서 작업을 하는, 예.
그러면 선생님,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연밥인가요? 이거 연 마른 거, 연, 연방.
연방. 예.
어, 그 씨앗, 씨앗이 있는 연방.
예, 예, 예. 씨앗의 집. 예, 예.
예, 씨앗의 집.
그러면 이거는 지금 한 오 년째 그대로 가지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가끔씩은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아닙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제가 백오십 개씩 삽니다.
백오십 개씩 사서?
예, 예. 왜 그런가면 이게 목이 약해서 온, 이동 과정에서 똑똑 부러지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부러진 이것도 버리지 않고 이제 작품에 활용을 하죠.
예, 그러시겠죠.
제가.
어, 이 작품은 전시하실 때마다, 어, 모양을 달리하는,
예. 똑, 똑같은 그림, 작품이 나오지 않는다.
예, 그러면 전시할 때마다 하나씩 사진을 잘 찍어 놓으셔야 되겠네요. 그죠?
그 계속 이제 찍죠. 예, 예.
어, 그렇게 해서 여기 작품이 있고 이 작품은 또 여기로도 연결이 되고 이 안에도 지금 캔버스를 하나 넣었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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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도하신 거죠?
작품이죠. 왜 그러냐면 이제 제가 이게 초창기에는 이 추상 쪽으로 아니고 이렇게 실제의 모습을, 이 시들은 모습을 제가 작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그림을 감, 관람객들이 그림을 감상하면서 이렇게 참고로 이렇게 보시고, 아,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도 그렸습니다.
예.
이러면서 여기 있는 모습들이 얘네들의 뭐, 원래 모습입니다. 라는, 예.
근데 저 캔버스를 가로로 뉘어 놓으신 것 같은데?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이제 이 줄기랑 이 진짜 줄기랑 지금 연결이 돼 있잖아요.
아.
일부러 그랬습니다. 제가. 왜?
여기, 여기 작품에서 이제 이렇게 줄기가 있는데, 이렇게 줄기로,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나왔다는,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의미를 또 두는, 예.
아, 그렇게 해서 이쪽도, 이쪽도 그렇게 뭐 연결을 시키면서 이쪽 작품에 또 연결이 됐네요.
그렇게 하면서 얘도 연결이 돼. 예, 연결이 된 거죠. 그러면서 얘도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연결시키고 다 의도한 겁니다, 제가.
어. 아, 이렇게.
예.
그러시겠죠. 예, 작품이.
예, 예.
예.
여기다가 제가 설치 입구에다가 하려고.
사그라져도 생?
예.
뭐, 사그라져도 시들고 말라서 시들어져 없어지더라도, 말라, 말라, 시들어 말라 없어지더라도 그 흔적만큼은 생이다.
써, 써, 없어져도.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사람으로 따지면 그게 역사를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사람, 예, 사람도, 어, 역사를 남겨야죠.
역사죠. 예, 역사죠.
예, 뭐 장군이나 뭐 위대한 사람만의 역사가 아니라 우리가 일반 모든 사람의 작은 역사도 기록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일을 하는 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일을 하시는 예.
예, 예, 예. 제가 하는 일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자부심 가지셔야죠. 당연하죠. 예.
선생님을 기록한다는 거.
예.
많은 분들을 이렇게 기록한다는 거 옆에서.
언젠가는 이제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은 앞으로 이제 희망을 가지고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해서 인터뷰를 해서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하는 거를 이제 뭐 알려질 수도 있겠죠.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물론 이제 선생님도 나름대로 이제 기록을 뭐 작품으로도 기록을 해놓으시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거 하긴 선생님은 대단한 분이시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작가는 스스로 이미 기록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야, 대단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강릉에 언제 제가 사실은 자주 가거든요.
예.
가면은 작업실 한번 인터뷰 가도 될까요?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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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작업실이 따로 있으신가요?
따로 있어요.
오, 그러면 전시장 마냥 만들어 놓으셨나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 그 순수하게 작업실만.
작업실이. 예, 거긴 작업실이.
아, 강릉에요.
예, 예,
예. 야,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강릉에 또 찾아뵐 분 한 분을 또 인연을 갖게 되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선생님.
저도. 예.
야, 인사동에 아주 잘 오셨습니다.
예.